오늘 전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겁니다. 최선을 다해서 팝콘과 함께, 아이패드와 함께 뭘 볼까? 나는 오늘 진짜 아무것도 안 한다. 내 최애 순자 엄마를 볼 거예요. 좀 쉬다 올게요. 편의점 가야지. 외출 준비 완료. 내 차가 어딨나. 편의점이 얼마나 가깝냐면 여기서 주차장에서 나가고 나면 oh shit. 주차장에서 나... 한 십 초 만에 도착하는 거죠. 지금 이 주차장을 빠져나. 오씨, 저 차는 미쳤나. 안녕하세요. 이씨, 이름만 떡 하나 더 준다고. 나는 편의점 갔다가 지금 나는 다시 복귀합니다, 집으로. 집으로 복귀. 아이씨. 엘리베이터를 하고 갑시다. 복귀! 우리 너무 귀엽지? 귀여워. 우리 청첩장. 으로 돌아왔고 머리를 좀 묶어야겠어. 빨래를 좀 돌려보아야겠다. 먼저 빨자. 우리는 통돌이를 써서 이사 가기 전까지는 통돌이를 써야 돼서 빨래 끝!
저는 뭘 까먹고 있다가 갑자기 구매가 돼서 하다가
어우, 잘 온다. 맥주 한 캔 먹었더니 잠이 오네. 나 요즘에 진짜 알쓰대는 것 같아. 옛날에는 맥주 진짜 허세 한번 부려보지. 이거 한 여덟 개? 여덟 개 먹은 또 취했는데 지금 한, 지금 한 캔 먹었는데 지금 칠랄레 빨랄레 될 것 같아. 그래도 오랜만에 하는 남맥 너무 좋다.
르메드 신발 샀어요.
너무 좋아요, 핫드.
스트랩도 있고.
난 요즘에 남들이 이렇게 올려주는 브이로그를 보면서 생각을 많이 하는.
르메드 발레리나 여자 거 아니냐고 많이 하네요.
햄을 썰어. 햄을 썰어. 볼까요? 일단 손빨래를 과산화수소수. 이거 다이소 샀는데 이거 저도 사실은 오늘은 처음 써보는 거거든요. 몰라, 얼마나 났는지 잘 난 몰라. 그리고 내가 이걸 써. 그러니까 진짜 굉장히 하얘져요, 이거. 이거. 안녕. 와, 진짜 개똥맛인데 이거 어떻게 먹냐? 몰라, 씨. 이 무슨 일이고. 이 무슨 일이고. 라면.
아, 진짜 많이 번졌네.
어, 현대.